예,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오늘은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천국은 어떤 곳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흔하게 들을 수 있는 대답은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라는 대답일 것입니다. 이슬람 극단주의 테러리스트들이 자살 폭탄 테러를 감행하는 배후를 보면 이슬람 경전인 코란에서 가르치는 천국의 보상이 있습니다. 코란에 따르면 알라의 뜻, 우리가 흔히 인샬라라고 하는 이슬람의 단어가 바로 알라의 뜻을 위하여 라는 단어인데, 알라의 뜻을 이루기 위한 거룩한 전쟁, 이것을 지하드라고 합니다. 이 지하드를 수행하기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바치는 사람들은 천국에 가면 매 끼니마다 보석으로 덮인 소파에 누워서 포도주와 과일과 고기와 같은 진수성찬을 대접을 받고 진주, 옥, 루비와 같은 보석으로 장식된 끝이 보이지 않는 대저택에서 72명의 아리따운 처녀들을 거느리며 살게 된다고 가르칩니다. 천국에 대한 이런 환상과 믿음이 어려서부터 심어지다 보니 죽음 이후에 보장되는 천국에서의 호화로운 삶을 기대하며 폭탄을 몸에 두르고 생명을 던지는 일마저도 그들은 마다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천국은 기독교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주제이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근본적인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당신은 왜 하나님을 믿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솔직하고 성경적인 대답이 천국을 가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이것은 유치해 보이지만 정답입니다. 우리는 천국을 위하여 하나님을 믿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고되고 힘든 인생의 광야길을 견디며 살아갈 수 있게 되고 죽음이 주는 두려움도 이기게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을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이고 다른 한 가지는 이 땅에 임하는 천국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천국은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 임하는 천국입니다. 문제는 천국에 대한 이해가 우리에게는 죽어서 가는 천국으로 고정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고정된 틀이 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천국의 의미를 온전하게 이해할 수 없고 정작 성경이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이 땅에 임하는 천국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구약에서 천국의 모습을 가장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이사야 11장 6절 이하를 보면 천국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리와 표범, 사자와 같은 사나운 짐승이 어린 양과 송아지와 함께 살아도 잡아먹거나 서로 싸우지 않고 어린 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고 장난을 쳐도 물리거나 해를 입지 않는 곳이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천국에 대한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천국은 이렇게 화목하고 평화로운 곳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장수 프로그램이 뭔지 아십니까?
무려 52년 동안 방영되고 있는 동물의 왕국이라는 프로입니다. 1972년부터 시작해서 지금도 여전히 인기리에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의 장수 비결은 재밌기 때문입니다. 왜 재미가 있을까요? 동물들의 세계가 평화롭기 때문이 아닙니다. 동물들이 서로를 잔인하게 물어뜯고 죽이며 살아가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물고 뜯는 싸움 구경이 사람들에게 재미를 주는 것입니다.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즐겁게 뛰노는 그렇게 평화로운 동물의 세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런 평화로움만 가득한 동물의 세계였다면 이 프로는 일찌감치 폐지되었을 것입니다. 싸우고 서로 물어뜯고 먹고 먹히는 잔인하고 선정적인 장면을 보면서 사람들은 그 속에서 희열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연스러운 동물의 왕국입니다. 그렇다면 이사야가 말하고자 하는 초점은 과연 어디에 있는 것일까? 도대체 현실이 어떠했길래 이사야는 사자와 어린 양과 어린이들이 함께 공존하며 뛰노는 평화로운 세상을 천국이라고 묘사한 것일까? 이사야가 활동했던 기원전 8세기 당시 유대의 현실은 너무나 처참했습니다. 아시리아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패망하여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이제는 유대마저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서 나라 전체가 쑥대밭이 되고 백성들은 유린당한 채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광기에 사로잡힌 자들에 의해 벌어지는 약탈과 폭력, 살인, 전쟁의 피바람 속에서 상함과 위협과 협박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사자와 어린 양과 어린이들이 함께 뛰노는 평화로운 세상은 그들이 가장 소원하고 바라는 천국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던지셨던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이었는지 기억하고 계십니까? 마태복음 4장 17절에 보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을 향해 던지셨던 첫 번째 메시지는 천국이었습니다. 이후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중심 메시지도 천국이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시니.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천국 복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고 전파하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근본적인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은 예수님의 공생애 결론에서도 동일하게 증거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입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의 모든 생애와 그분의 사역의 주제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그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의 궁극적인 목표는 결국 천국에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그 천국은 어떤 천국이냐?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였을 것입니다. 내가 본 천국이라는 책이 기독교계의 베스트셀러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찾아보니까 지금도 여전히 대표적인 서점들에서 이 책이 잘 팔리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 책은 퍼시 콜레라는 사람이 5일 동안 천국을 여행하고 돌아와서 쓴 일종의 기행문이자 간증집입니다. 천사와 함께 우주선보다 빠른 속도로 태양계를 벗어나서 은하계 어딘가에 존재하는 천국을 가서 그곳에서 예수님과 바울, 아브라함, 사라, 다윗, 솔로몬 같은 성경의 인물들을 만났고 그들로부터 극진한 대접을 받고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유튜브를 검색을 해보시면 어렵지 않게 수많은 천국 방문자들의 체험기를 생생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몸에서 영혼이 유체 이탈을 해서 사후세계를 다녀왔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믿거나 말거나 한 이야기들입니다. 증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진짜로 다녀온 것인지 아니면 꿈을 꾼 것인지, 더 나아가서 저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 것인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천국에 대한 묘사도 보면 너무나 제각각입니다. 어떤 사람은 천국이 지금과 같은 초호화 현대식 건물로 지어졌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에덴 동산처럼 자연 친화적인 아름다운 동산으로 꾸며져 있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땅에서 한 명을 전도할 때마다 장차 천국에서 살게 될 자기 집의 평수가 점점점 늘어나고 값비싼 보석이 하나씩 박힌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천국에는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함께 사는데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하다 보면 동물들은 박자를 못 맞춰서 틀릴 때가 많다는 마치 동화 같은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이 경험한 천국은 너무나 다른 것이지만 공통점을 한 가지 찾는다면 그것은 천국은 어디엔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특정한 장소, 특정한 공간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그런 인식은 우리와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대부분 우리의 인식 속에서도 천국은 장소의 개념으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죽으면 가게 될 특정한 장소나 공간을 천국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속에서도 천국에 대한 이런 인식은 등장을 합니다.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라고 할 때 천국은 요단강의 저 건너편, 즉 언약의 땅 가나안으로 이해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상징하는 요단강을 건너게 되면 가나안이 상징하는 천국이 그곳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천국은 장소나 공간의 개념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로 표현이 됩니다. 영어로 하면 Kingdom of God입니다.
일반적으로 나라라고 할 때 가장 먼저 들어오는 개념이 장소적 개념입니다. 우리가 어떤 나라를 떠올리면 우리는 가장 먼저 그 나라의 위치를 찾습니다. 지도를 연상하게 됩니다. 그 나라가 어디쯤 위치했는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나라라고 하면 땅, 즉 영토를 가지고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싸움도 결국은 영토를 빼앗으려는 자와 지키려는 자의 싸움입니다. 영토를 빼앗긴다는 것은 결국 나라를 빼앗기는 것과 다르지 않는 것입니다. 영토는 곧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토이거나 혹은 어떤 장소나 공간의 개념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뜻합니다. 여기서 주권이란 국가 권력의 지배력, 통치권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고 지배하는 나라로서 하나님이 그 나라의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시편 103편 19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신다. 하나님은 특정한 지역, 특정한 대상을 다스리는 분이 아니고 자신이 창조한 모든 세계와 열방을 통치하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유의 주이고 모든 만물의 통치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통치하는 모든 곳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죽어서 가게 될 우주공간 어디엔가 존재하고 있는 어떤 장소나 공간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의 개념, 즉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를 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 선포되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야 가는 어떤 장소나 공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 개념을 우리가 올바로 이해하게 되면 천국에 대한 오해가 많이 풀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개념이 통치의 개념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자꾸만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는 구호만 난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죽어야 가는 어떤 곳으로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피안의 세계, 내세에 존재하는 신비한 곳으로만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생각에 몰두하다 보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가지고 좀 더 참되고 진실되게 살기를 위하여 애쓰기보다는 오히려 고된 현실을 외면하고 하늘만 쳐다보는 자들이 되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살기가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그저 빨리 죽어서 천국이나 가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도 모릅니다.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현실의 삶을 도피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아무리 고된 삶을 산다고 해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일을 중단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진리 안에 서서 이 세상과 맞서 싸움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자들입니다. 언젠가 어떤 가정에 심방을 갔더니 벽에 작은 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곳은 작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멀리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기 위하여 몸부림칠 때 그곳에 임하는 겁니다. 우리의 가정에 임하고 우리의 일터에 임하고 우리의 교회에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앞에 순종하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하고 순종하고 수고할 때 우리의 심령에도 우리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나라는 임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묻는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우리는 이 말씀에서 임하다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임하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도권이 있지 않고 하나님이 주도권을 쥐고 계시며 우리는 하나님이 주도하심을 믿고 기다리며 따라가는 것뿐이라는 뜻입니다. 그 나라가 임하시는 때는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물리학의 임계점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임계점은 고체가 액체로 변하거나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것처럼 어떤 물질의 구조와 성질이 전혀 다른 상태로 바뀔 때의 온도와 압력을 뜻합니다. 그것이 임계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사랑하고 섬기는 일, 용서하고 서로를 용납하는 일, 오래 참고 인내하는 일, 자비와 긍휼을 베푸는 일, 서로를 돌보고 나누는 일을 위하여 우리가 매일 매 순간마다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고 수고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일에 힘쓰다 보면 언젠가 하나님 나라의 임계점에 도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름이 짙어지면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어느 순간 비가 되어 쏟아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때가 무르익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소리 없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 원리와 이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임계점에 도달할 때까지 고되고 힘들지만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그치지 않기 바랍니다.